야당에서 잡을 수 있도록. 그뿐만 아니라, 예, 괜찮습니다. 예. 그뿐만 아니라 그 8월 15일 이전에 스스로 내려오면 모르지만은, 하야하면 모르지만은, 만약에 그렇지 아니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을 탄핵을 해서 바로 이 서울 교도소, 다른 데도 안 돼요. 박근혜 대통령을 거기서 많이 고생을 시키고 있으니까 서울 교도소에 집어넣어 달라고. 그래서 이 민족을 살려달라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호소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. 문제는 우리가 몇 가지 위기에 놓여 있느냐. 총체적인 위기예요. 총체적인 위기. 그래서 그 위기를 제가 구체적으로 학문적으로 5가지 언급을 하고 어떻게 하면 이 민족이 살 수 있느냐, 살 수 있는 비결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큰 위기는 그 중에 하나는 갈등과 분열의 위기예요. 그동안 남북이 나눠준 것도 억울하고 또 한때 영남, 호남 나눠준 것도 억울한데 지금은 그 이상으로 분열되어 있어요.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그 무렵에 촛불 집회 데모로 인해서 결국은 정권이 바뀌어졌어요. 그런데 그 후에 촛불 집회 이후에 데모가 얼마나 늘어나느냐? 40%! 이 나라를 완전히 분열시키고 쪼개고 나눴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위기가 뭐냐? 여러분들 피부로 느끼겠지만 경제적인 위기예요. 경제적인 위기. 이 경제적인 위기가 얼마나 심각하냐? 지금 우리나라 부채가 얼마인지 여러분들 아세요? 3,783조 원. 우리나라 온 국민이 1년 동안 버는 그 돈을 3년 동안 1원도 쓰지 않고 지불을 해야